이재명 후보 힘들고 어려웠지만 삐뚤어지지 않았습니다. 가난하고 배고팠지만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3살에 고시 합격해서 어떤 사람은 9번이나 시험을 봤지만 알리백보다는 이지백을 훨씬 더 좋아한다지만 그렇지만 그 어린 나이에 고시에 합격하고도 판사, 검사 보장되는 임용의 길을 거부하고 돈과 명예를 포기하고 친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성남으로 달려가서 인권운동에 헌신해온 우리의 이재명 후보, 성남시장 8년, 경기도지사 4년, 공약 이행률 95%에 달하는 압도적으로 유능하게 일 잘하는 이재명 후보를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대한민국의 21세기를 웅비하는 3월 9일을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 정권 재창출 자신 있습니까? 국민 재신임 자신 있습니까? 이재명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킬 자신 있습니까? 우리 마지막까지 간절하고 절박하게 건강 따위는 나중에 생각하고 뒤지게 열심히 합시다. 투쟁!